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씨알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김혜순 시인의 납작납작 박수근 화법을 위하여 라는 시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근 화백은 누군지 아시죠? 진짜 가난하고 외롭게 살았던, 그래서 당대에는, 살아있을 당시에는 정말 개인전 한 번을 열지 못했던, 그냥 정말 쌀 한 말을 얻기 위해서 그림을 팔았던 그런 아주 지독히 가난했던 그런 화가였었고, 이 화가가 그렸던 그림의 대상들, 그림의 소재들 또한 자신처럼 대단히 가난한 그런 서민들이었죠. 그런 가난한 서민들을 원근법이 없이 약간 화강암 느낌이 나는 이렇게 납작하게 눌린 형태로 그림을 그렸던 아주 독특한 화법을 가지고 있었던 그 화가가 박수근이잖아요. 여러분, 선생님이 컴백만 아니면 그 세 여인이라는 박수근 화백의 그 그림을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선생님 가지고 오지 못했어요. 여러분들, 이 작품을 공부하는 친구들은 시만 보지 말고 그 그림을 한번 보고, 아, 이 그림의 요로요로한 기법들이 시에서는 언어적으로 요렇게 표현이 됐구나 라는 걸 조금 이해하고 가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으로 얼른 박수근의 세 여인 이렇게 쳐가지고 어떤 그림인지 한번 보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납작납작, 납작납작하다라는 거 원근법이 사라져가지고 이렇게 쫙 눌린 형태로 그렇게 박수근만의 아주 독특한 기법으로 만들어진 그 박수근 화백의 그 그림을 얘기하는데, 그걸 통해 김혜순이라는 시인은 어떤 얘기를 하고 싶었을지 시를 통해서 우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네, 본문 먼저 가보죠. 드문드문 세상을 끊어내요. 드문드문 세상을 끊어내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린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이 화판이 있으면 여기에 세상을 이렇게 몇 개의 화가가 그리고 싶은 장면을 가지고 오는 거잖아요. 그걸 세상을 끊어냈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이해되셨죠? 세상을 끊어내서 한 며칠 눌렀다가, 자, 그림을 그리는 과정, 박수근 화가의 그림 그리기 특징이라고 우리가 선생님 적어놨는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떻게? 되게 납작한 형태로 만들어져 있잖아, 그림이. 그러니까 세상을, 아, 내가 이 세 여인이 앉아있는데 그 세 여인의 그림을 보면은 이렇게 과일을 팔고 있는 여인들로 보여. 그런데 과일은 남아있고 손님은 지나가지 않고 이렇게 지쳐가지고 과일 바구니를 앞에 두고 있는 세 여인의 모습이 있는데 그걸 이 화가가 그리고 싶었다는 거지. 그러면 그 장면을 이렇게 끊어내. 그 장면을 끊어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누르는 거죠. 며칠 동안. 박수근 화가의 기법입니다. 그렇게 한 며칠을 눌렀다가 벽에 놓고 걸어놓고 바라본다. 그러면 이걸 눌렀던, 끊어내고 눌렀던 주체는 누가 되는 거야? 지금 이 현재 그렇게 세상을 끊어내서 바라보고 있는 화가가 되겠죠.
그래서 화자의 신분이 뭐로 설정이 되어 있구나, 화가로 설정이 되어 있구나, 그리고 이 사람은 어떻게 하고 있구나, 그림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고 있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계속 보시죠. 그 그림 속을 들여다봤더니 흰 하늘과 쭈그린 아낙네 둘이 벽 위에 납작하게 뻗어 있다. 아, 그림을 가지고 와서 보면 너무 좋을 텐데 굉장히 평면적으로 입체적인 형상이 아니라 아주 평면적으로 납작하게 눌려 있단 말이야. 그걸 이렇게 표현한 거지. 쭈그린 아낙네, 원래는 세 여인인데 여러분, 세 여인이 있는데 시 안에서 변형이 일어났죠. 쭈그린 아낙네 둘로 바꿔놨습니다. 그리고 이 쭈그린 아낙네 둘은 뭘 의미한다? 가난한 서민들을 의미한다 라는 거예요. 박수근 화가의 그림 속에서도 실제로 뭐하고 있는 여인들이었다? 과일 바구니를 놓고 과일을 팔고 있는 가난한 여인들이었단 말이야. 그런 아낙네들, 그 가난한 서민들이 납작하게 뻗어 있어. 그림 장면에 대한 묘사이면서 동시에 함축적으로는 마치 뭐처럼 느껴지냐면 삶의 무게에 이렇게 완전 납작하게 짓눌려 버린 거지. 그런 가난한 서민들의 삶, 무게에 눌린 거, 속박, 고단함 이런 것들을 부각하는 그런 것으로 아마 이 시인은 박수근 화백의 세 여인이란 그림을 또는 박수근 화백의 그 기법, 이렇게 딱 눌러놓는 그 기법을 아, 세상의 무게, 삶의 무게에 짓눌린 삶을 표현하고 싶어 했구나 라고 읽어낸 거죠. 그래서 시에서 이렇게 표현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흰 하늘과 쭈글린 아낙네 둘이 벽 위에 납작하게 뻗어 있다. 가끔 심심하면 여편네와 아이들도 화가의 그림 소재가 됐던 것들이야. 어쨌거나 이들 다 뭐야? 가난한 서민들인 거죠. 한 며칠 눌렀다가 벽에 붙여놓고 물어봐. 하나님 보시기 어떻습니까? 조심스럽게 물어본다. 자, 그럼 여러분 누구한테 물어봤어? 하나님에게 물어봤잖아. 그래서 시적 청자가 누가 된 거야? 하나님이 된 거야. 누구에게 말을 건네고 있어? 하나님에게 말을 건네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 보시기 어떻습니까? 이건 질문이죠. 거기에 내포된 정서는 뭔가요? 하나님, 너무 불쌍하지 않나요? 저렇게 삶의 무게에 짓눌려서 납작해진 저 모습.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면서 참 좋았더라, 참 아름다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살아가고 있는 가난한 사람들의 삶에 그 무게에 짓눌린 그 모습은 과연 어떻습니까? 너무 불쌍하지 않은가요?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읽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1년이 끝났습니다. 그림의 작업 과정 어떻게 하는 거야? 끊어. 어떤 특정 장면을 끊어서 눌러.
그래가지고 만들어내는 거죠. 그리고 그림 내용 어땠다? 쭈그린 안악들이라든지 여편네와 아이들이라든지 이런 그림의 내용이 묘사가 됐습니다. 그리고 묘사된 그림의 내용을 정리해 보니까 현실의 무게에 짓눌린 서민들의 삶을 그려놨구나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됐죠? 2연으로 넘어갑니다. 그 그림의 모습이 조금 더 구체화됩니다. 발바닥도 없이 서성서성 서성서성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분주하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잖아. 네, 모습을 표현하는 의태어, 현장감, 생생한 느낌. 여러분, 고등국어에서는 어떤 표현 기법이 쓰였다면 그것의 효과까지도 알고 있는 거 중요하죠. 서성서성하면 지금 내 눈앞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그대로 표현해준 단어기 때문에 음성상징어인 거지 현장감, 생생한 느낌을 부각하게 되는 거죠. 발바닥도 없이 서성서성, 입술도 없이 슬그머니, 표정도 없이 슬그머니. 그림 속 인물들의 모습을 이렇게 발바닥도 없이 입술도 없이 표정도 없이라는 부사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떠냐면 삶이 너무 힘든 거야. 너무 힘들어가지고 여기 분주하게 저기 분주하게 이렇게 가다 너무 분주하게 다니다 보니까 왜 여러분 왜 그런 거 있잖아. 이 손 일을 많이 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여기 지문도 없어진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이렇게 막 이 신체의 일부분이 막 사라져 버리는 거지. 너무 힘들고 너무 고단한 일생을 살아가다 보니까 표정도 사라져 버리고 이렇게 웃는 있던 미소도 사라지고 발바닥도 너무 닳았어. 그래서 사라지고 그런 모습으로 연상이 되고 있는 중인 거야. 그렇게 웃고 나서 피도 눈물도 없이 바짝 마르기. 그림 속 인물들의 질감이 말라가는 과정. 그러니까 화강암을 이렇게 눌러놓은 것처럼 표현했기 때문에 굉장히 딱딱한 느낌이 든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이렇게 표현한 거야. 피도 눈물도 없이 바짝 마르기. 자, 함축적인 의미 어떻게 읽어낼 수 있겠어요? 가난 속에서 인간적인 인정, 애정, 사랑, 뭐 서로를 향한 배려, 공감 이런 것마저 메말라 버린 삭막한 서민들의 인생을 이렇게 표현한 걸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 하면은 진짜 냉혈한 이런 느낌이 나잖아. 근데 이 냉혈한이라는 게 이 작품 속에서는 어떤 막 굉장히 부유한 사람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삶의 고단함에 짓눌려 가지고 어떤 인간적인 감정까지도 모두 다 메말라 버린 정말 불행하고 되게 부정적인 그런 서민들의 인생을 이렇게 표현한 걸로 보인다라는 얘기야. 피도 눈물도 없이 바짝 마르기.
자, 사용된 표현법 대구법 보이시죠, 여러분? 뭐뭐도 없이, 뭐뭐도 없이, 뭐뭐도 없이, 뭐뭐도 없이 이렇게 문장 구조 계속 반복이 됐고요. 유사 문장 구조의 반복이 대구법인 거 여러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나열됐죠? 발바닥도 없이, 입술도 없이, 표정도 없이, 피도 눈물도 없이 열거. 그리고 동일한 표현 뭐뭐도 없이, 뭐뭐도 없이, 뭐뭐도 없이 반복, 대구, 열거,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만들어내면서 그림의 그 장면을 구체적으로 형상화했습니다. 그리곤 드디어 납작해진 천지 만물, 무언가의 짓눌린 모습을 구체화한 그림의 표현 기법을 납작해진이라고 계속해서 표현해 놓고 있는 거 아시겠죠? 그렇게 드디어 납작해진 천지 만물, 화가가 그려놓고 있는 천지 만물은 이렇게 납작해진 거야. 이것을 한 줄에 깨어놓고 가히 없이, 가히 없이는 끝없이 라는 뜻입니다. 끝없이 한없이 펄렁펄렁 펄렁펄렁 또다시 의태어 나왔네요. 자, 함축적인 의미, 세상이 주는 시련이나 고난에 끝없이 휘둘리는 모습이야. 그러니까 내가 고통스럽게 있는 장면이 툭 끊어져가지고 누군가에 의해서 종이에 납작하게 눌려가지고 이렇게 계속 펄렁이고 있는 거지, 바람에. 근데 바람이라는 게 세파, 인생의 그 어떤 거센 바람, 시련이나 고난이라고 친다면 이게 끝없이 내 삶을 막 흔들고 있는 그런 장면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런 서민들의 삶 어떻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마땅합니까? 마땅합니까? 설의법입니다. 설의법. 마땅합니까? 그래 마땅해. 그래 마땅하지 않아? 대답을 요구하지 않아요. 대답을 요구하지 않고, 여러분 요게 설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보면 되냐면 요거를 반대의 의미로 바꿔서 평서형으로 만들어 보면 돼. 그러면 여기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마땅하지 않네요 라고 바꿀 수 있죠. 그러면 얘는 설의법이 쓰인 게 맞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여기 같은 경우 하나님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요거는 그냥 진짜 물어보는 거지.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하나님 보시기 마땅하지 않습니다 라는 대답을 이미 가지고 있는 질문 형태라서 설의로 해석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어떤 의미야? 하나님 보시기에 전혀 마땅하지 않고 정말 부당하다. 이거는 정말 옳지 못하다 라는 항변의 의미가, 요 문장, 제일 마지막 문장, 하나님 보시기에 마땅합니까? 너무 부당하지 않습니까? 너무 부당합니다. 라는 요 마지막 문장에 화자의 태도가 농축이 됐다. 고발과 항변의 태도가 농축이 됐다. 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시는 박수근 화백의 그림 한 편을 가지고 와서 또 박수근 화백의 그림 기법을 가지고 와서 이 정말 삶의 무게에 짓눌려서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서민들의 삶을 가지고 와서 그걸 고발하고 그런 삶이 대단히 부당하다라는 것을 부각하고 싶어 했던 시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가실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애상적, 슬픔이란 뜻인 거 아시죠? 반어적이다? 이거는 반어적 의문을 해석할, 여기 요 문장을 말하는 거야. 요 문장. 하나님 보시기 마땅합니까? 마땅합니까? 요거 반대로 해석해야 되는 거죠. 마땅하지 않다라는 해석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를 가지고 반어적이다 라고 읽어낼 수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비판적이죠. 이 시는 박수근 화백의 그림 세 여인을 보고 쓴 작품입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시로의 예술 장르의 변용을 엿볼 수 있게 해주는 작품이 됩니다. 이 시에서는 가난한 삶을 살아가는 서민에 대한 동정과 연민을 표현하고 있는데, 시인은 그림을 그리는 화가를 시적 화자로 설정했고, 아까 확인하셨죠? 자신의 그림을 가지고 하나님에게 이게 맞냐 물어보는 형식으로 시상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재가 뭐가 된 거야? 박수근의 그림 세 여인이 주제와 관련돼 있는 핵심 소재가 되어 있죠. 주제, 서민들의 애처로운 삶에 대한 연민과 현실, 비판, 요게 주제가 되겠습니다. 됐죠? 네, 특징 보고 가시면 되고요. 자, 예술 장르 간의 변용이 이렇게 일어날 수 있다. 그림이 시로, 또 시가 소설로, 이렇게 예술 장르 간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가시면 되고요. 어떤 시적 변형이 있었는지 별표 체크하고 선생님이랑 같이 읽어보고 마무리합시다. 이 시의 제재이기도 한 세 여인은 박수근 화백의 작품 제목인 동시에 작품 속에 등장하는 세 인물을 가리킨다. 그림을 얘기하는 거예요. 박수근 화백은 서민들의 작품의 소재로 즐겨 사용함으로써 그들의 애환을 나타내는 그림을 그렸죠. 새 여인이란 작품 역시 그림 속 인물들을 통해 가난한 서민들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데, 이 작품 속의 세 여인은 시에서는 그림에선 세 여인인데 아낙네들과 또 여편네와 아이들, 이렇게 가난한 서민들의 모습이 변형돼서 나타났다. 물론 미술 작품 속의 인물과 시에 등장하는 인물이 정확하게 일치하지는 않지만 압축된 형태 중요하죠? 이거로 삶에 눌려있는 서민들의 모습이 표현되어 있다는 점, 또 이를 통해 서민들의 애환을 그리고 있다는 점에서 새 여인이라는 박수근 화백의 그림은 시 속에서 작가의 주제의식을 드러내는 중심 소재가 되었다. 이해되셨죠? 자, 이 세 여인 모두 다 서민들의 새 여인이라는 박수근 화백의 그림이나 김혜순 시인의 이 작품, 둘 다 주제는 뭐다? 서민들의 삶의 고통, 그걸 바라보고 있는 시인 혹은 화가의 연민 어린 시선, 이것이 주제가 되겠다라는 거 여러분들 정리해 놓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그때나 이때나 이렇게 삶의 무게에 짓눌려 가는, 살아가는 가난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여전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놓치지 않고 아주 애정 어린 시선, 연민 어린 시선으로 바라봤던 시인과 화가의 모습을 우리가 작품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